What saying? What are you saying now? Hey, Hideri? What? What? 인턴으로 일하게 된 김니노입니다. 되게 순진하시다. 어, 자리 개별로. 허부장님 없다 그랬는데 허부장님 있었어요. 대리님이 직접 쓰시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엠비티아이 F신가? 저 그냥 퇴사할게요. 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인턴으로 일하게 된 김니노입니다. 네? 옷 왜요? 이거 할아버지가 물려주신 건데 양복이 없어갖고 할아버지가 물려주신 거 입고 온 건데 왜요? 안 돼요? <laughs> 뻥인데. <laughs> 믿으셨어요? <laughs> 되게 순진하시다. 네, 저 자리 어디예요? 어디 앉으면 돼요? 아, 여긴가? 음, 어, 자리 개별로. 네, 혼잣말, 혼잣말. 이거 근데 뭐예요? 키보드? 아, 이거 좀 누르는 거 별론데? 다들 이걸로 하시는 거예요? 아, 이거 좀 소리 좀 별로지 않나? 엑셀은 다룰 줄 아냐고? 아니요? 모르는데. 근데 그거 요즘 그 챗지피티 보니까 걔가 알아서 다 해주던데. 자격증 저 레크레이션 강사 자격증 있어요. 그리고 생존 수영, 생존 수영 자격증이랑 아, 또 뭐 있더라? 어, 한자, 한자 사 급인가? 딴 거? 옛날에? 아, 하나 있는데. 아, 아 뭐였지? 아, 뭐였지? 아, 아 진짜 기억 안 난다. 아, 뭐지? 제이 외국어가 뭐예요? 아, 외국어? 저 외국어 영어. 영어 할 줄 알아요. Hello, my name is Nino. 네? 혼잣말이랑 카톡 금지? 그런 거 하나하나 다 좀 금지하면은 억울한 거 아니에요? 저 담배도 안 피는데 그러면 담배 금지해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러면 다들 나가셔갖고 저렇게 자유시간 가지시는데 담배 금지해야 되는 거 아닌가? 저는 핸드폰 혼자 보는 거 아무한테도 피해 안 되는데 그것도 그래야 되는 거 아닌가요? 저 뭐 해야 되는데요? 그 제대로 된 업무 지시를 해주셔야. 어? 전화 왔다. 여보세요? 저 김니노요. 네? 아니요.
네. 네? 전화 와서 받았는데요. 회사 전화로 왔으니까 업무 전화겠죠? 네? 어느 부서 누구다? 그런 거 미리 말씀해 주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저 처음 회사 나오는데 그런 걸 어떻게 알죠? 허부장님 계시냐고 그래갖고 안 계신다고 했어요. 아, 작아서 안 보이시는 거구나. 헉, 어떡해. 아, 계시는구나. 헐. 아이고, 큰일 났네. 근데 중요한 전화면 허부장님한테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저한테. <laughs> 왜, 왜 저 자리로? 아, 저 전화 공포증 있어갖고 먼저 전화 못 걸어요. 네? 메일을 보내야 돼요. 저 쓰는 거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아까 전화 주셨는데 허부장님 없다 그랬는데 허부장님 있었어요. 안녕히 계세요. 어때요? 이모티콘 좀 닦아? 안녕히 계세요 옆에 빠이빠이 이모티콘 어때? 손 흔드는 거. 어느 회사 어느 부서인지. 아, 그러면 제가 쓰는 거보다 대리님이 직접 쓰시는 게 더 빠르지 않을까요? 제가 왜 써야 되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자꾸 저한테만 이래라 저래라 약간 이렇게 쓰라 저렇게 쓰라 하시고 대리님이 직접 쓰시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아, 안녕하십니까. 허블 사무소 경영기획부 김니노입니다. 아까 전화 주셨는데 허부장님 없다 그랬는데 허부장님 있었습니다. 안녕히 계, 계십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히 계십시오는 다나카가 아니지 않습니까? 안녕히 계세요를 다나카로 어떻게 바꿉니까? 아, 그냥 안 쓸래. 허부장님 있었습니다 해서 끝나겠습니다. 그냥. 안녕하십니까. 허블 사무소 경영기획부 김니노입니다. 아까 전화 주셨는데 허부장님 없다 그랬는데 허부장님 있었습니다. 바이. 이렇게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왜 그러세요, 대리님? <laughs> 아, 대리님 왜 그러세요? 좀 감정적이신 편? 엠비티아이 F신가? <laughs> 아, 저 T여갖고. <laughs> 죄송해요. 제가 이런 거 바로 말 안 하면은 못 버티는 성격이어서. 아, 죄송해요. 대리님 F신가? 아, 그래서 좀 잘 안 맞았구나. 계속 좀 삐지시고 <laughs> 좀 마음 상한 거 보이시고 그래갖고. 제가 근데 말을 진짜 솔직하고 직설적이게 하거든요. 아, 그래서 상처, 상처 받으신 것 같은데, 어, 죄송해요. 에, 벌써요? 왜요? 지금 점심시간도 안 끝났는데 왜 퇴근하세요? 아, 오늘 반차시구나. 저도 반차 써야겠다 그러면. 왜 대리님만 가세요? 저도 같이 가요. 어디 사세요, 대리님?
차 있으세요? 저 태워주시면 안 되나? 음, 아, 음, 저 그냥 따로 갈게요. <laughs> 음, 감사했습니다. 들어가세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괜찮아요. <laughs> 아, 아, 뭐, 자전거랑 킥보드는 좀. 아니, 왜 안 가시지? 아, 지금 가실 때 됐는데 왜 안 가시지? 아, 저 그냥 퇴사할게요. 저 너무 불편해갖고, 자꾸 저한테 이러시는 거 불편해갖고 진짜 같이 일 못하겠는데 저 그냥 퇴사할게요. 오늘 일한 수당은 시급으로 쳐서 제 계좌에 넣어주시길 바랍니다.
히피합시다. 히피합시다. 행복하다면 당신도 해피 히피.